여기는 두 번째 숙소 메리어트호텔. 여기는 확실히 고급지군. 오, 오, 또.
뭐야?
여기 너무 괜찮은데? 어, 어. 오, 너무 괜찮은데?
되게 넓다. 야, 색깔이랑
야, 효롱아. 야, 너무 좋은데? 너무너무 좋은데?
아니 진짜 괜찮다. 아니 근데 되게 넓어요, 여러분.
그니까. 오,
저희는 ocean view로 샀고, 어 여기는 뭐지?
되게 괜찮다. 되게 되게 괜찮네.
헉, 진 근데 넓다. 진짜 넓어서 마음에 든다.
어, 진짜 넓어. 나 근데 솔직히 가봤던 호텔 중에 <laughs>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진짜?
근데 저기 막 소파가 좀 터져 있고 그렇긴 해.
아, 괜찮아.
진짜 짱 유명한 쌍전 seafood. 아,
너 이제 어른이야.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어, 이것도 근데 별로 바삭해 보이지 않는데? 오튀. 오징어가 어제보다 오동통하고 이 껍질이 살짝 더 바삭하고 약간 카레가루 튀김. 그래서 뭔가 과자 같아. 이걸로 배 채울 것 같아. 좀 다른 것도 먹고 배 채워야 되는데. 난 이 소스가 맛있어. 그냥 칠리 소스가 아니야. 뭔가 맛있어. 클리어.
엄마 나물 무침 맛.
야, 너무 맛있어 보여.
야, 당장 먹자.
너무 너무 맛있어 보여. 타이거 새우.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양념이 미친놈이에요. <laughs> 돈 많이 가지고 나오길 잘한 것 같아. 아니 이 소스가 진짜 약간 달달하면서 되게 매콤하면서 크리미하면서 고소하면서 이 소스 맛을 보고 타이거 새우로는 만족 못할 것 같아서 일반 새우 오백 그램도 추가로 시켰어요.
아니, 음식이 너무 한 개씩 나와. <laughs> 아니면 우리가 유독 빨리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살이 다 발린 가리비. 향이 어, 가리비 되게 많이 준다. 약간 새큼한 향이 나. 밥이랑 먹고 싶다. 이게 이거는 mud crab 칠리 맛. 어? 알이 있어, 알. 맛있어요? 확실한 건 어제보다 맛있어. 아니, 알이 있다니까? 그죠? 알 먹었어? 어. <laughs> 나왔다. 아, 진짜 미쳤다. 아, 이거 소스 진짜 미쳤다. 진심 볶음밥이 한 삼십 분 있다가 나왔어. 그냥 이것만 먹어볼게요. 난 이렇게. 자스민. 네.
네.
<laughs> 이 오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네.
향 맡아보고. 아. 마사지 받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편의점에서 산 제로 음료인데 일본 건가? 저는 마사지가 되게 강력했거든요. 근데 효정이는 별로 안 강력했대요. 근데 이거는 내가 약간 몸이 아픔을 잘 못 받아들이는 몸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나 시원했어. 한 오십 퍼센트 잠들었습니다.
너무 좋았다.
숙소에 왔습니다. 진짜 바로 잘 거예요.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 오늘 하루 종일 햇빛 받아서 팩을 가져왔는데 그것만 해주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에르쯔틴의 regenerative 실트 마스크인데 이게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해요. 일반적인 마스크가 아니라 크림 마스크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여기 필름 제거하고 붙이면 되는데 이게 진짜 제가 써본 마스크 중에 밀착력 진짜 제일 좋습니다. 야, 효정 너도 이따가 써봐. 엄청 딱 달라.
어, 진짜?
딱 달라붙어 있고 이 겉부분이 약간 종이? 비닐 같은 코팅된 재질이라서 그 드라이기 할 때도 머리카락이 절대 안 붙어요. 진짜 짱 편함. 우리 내일 여덟 시까지 밥 먹으러 내려가기로 했지? 그럼 일곱 시 오십 분에 일어날까?
응, 좋아.
일곱 시 사십 분? 지금 여덟 시 좀 넘었고 오늘도 날씨가 미쳤고요. 코타키는 약간 날씨가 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가 조식 포함이 아니었는데 조식 검색해보니까 뭔가 엄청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돈 내고 먹으려고요. 한 이만 천 원? 한 명당? 그 정도인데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짐, 짐. 어, 여기, 오, 깔끔 되게 좋네. 짐. Thank you. 아, 여기 돈 주고 먹을 만하다. view가 너무 좋다. 샐러드 존, 시리얼, 요거트, 과일, 아, 고구마, 닭고기, 햄, 밥.
아니지. 맞아?
이거를 담그는 것 같아. 나는 약간 칼국수 같은 걸 할게. 나 한 스푼만 넣어줄래? 어, 됐어. Thank you. 치킨 스프. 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슉. 슉. 자, 풀떼기 먼저 먹어야 되고, 요거트 먹어야 되고, 시리얼 좀 퍼갖고, <laughs> 육식 그리고 칼국수. 이것도 나왔습니다.
Hi, morning. You want try the milk tea teh tarik? Oh, yes. You can video.
<laughs> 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음,
어, 향이 엄청 좋아.
너무 맛있어. 엄청 진하고 살짝 달달해.
와, 진짜 진하다. 진하고.
국물부터 먹어보자. 음, 음, 엄청 깔끔한 육수. 음. 아, 어, 국물.
오.
아, <laughs> 국물 찌기네. view가 너무 좋아. 카야잼 싹, 버터 싹. <laughs> 맛있다. 여기가 호텔 나루의 반값이잖아. 조식 뷔페가.
음, 음.
딱 반값 정도인 것 같아. <laughs> 전직 간호사가 말아주는 방수, <laughs> 방수밴드. 수영장 갈 거예요. 수영장. 풀메는 안 하고 선크림에다가 대충 화장하고 갑니다.
여기도 인사해줘.
오, 습한 바람이 부는데? 아니, 효정이 근데 혼자서 외국 여행 쌉 가능인데?
봐봐, 중간 정도.
진짜 대박상. 너무 이뻐. 감동적이야.
여러분, 씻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찐 휴양지를 와서 진짜 너무 천국 같은 기분이에요. 근데 수영을 하고 놀면은 씻고 또 선크림 바르고 씻고 또 선크림 바르고를 반복해야 되는 게 참 귀찮다. 이렇게 한번 톤업해서 써주고 이제 크림 사용해 볼 건데 요거는 제가 근 두 달간 지금도 엄청 많이 썼거든요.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에르쯔틴의 regenerative 실트 크림입니다. 이 제품이 첫인상부터 진짜 너무 좋았던 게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생긴 거는 약간 좀 연고 같은? 쫀쫀 꾸덕하고 살짝 젤크림의 중간 같은 느낌인데 피부에다가 올리면 되게 엄청 부드럽게 녹으면서 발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부드럽게 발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바르면 약간 수분감이 팡 느껴지는 그런 느낌. 이 크림이 피부과 재생크림으로도 유명한 크림인데 이지에프 기능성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근데도 되게 무겁지가 않고 수분 보습감은 딱 주면서 끈적이지 않는 마무리감이라서 엄청 깔끔해서 데일리로 바르기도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진짜 매일매일 바르면서 느낀 게 바른 직후에도 진짜 부드럽고 매끈하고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 컨디션이 확 오르는 게 느껴지는 크림입니다. 피부결이 진짜 매끄럽고 보들보들 탱탱한 느낌이 듭니다. 재생 진정되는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오늘처럼 뜨거운 햇빛에 노출됐을 때 또 여름에 실내에서는 에어컨 때문에 엄청 건조하잖아요. 이렇게 피부가 예민해지고 자극받았을 때 꼭 더 도톰하게 챙겨서 발라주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뷰튜버 분들도 이 제품을 광고 없이 찐으로 이렇게 막 추천을 해주시는데 그때 하시는 말씀들이 다 공감이 너무 가고 올리브영에서도 숨은 꿀템인지 품절 대란도 났더라고요. 이게 오프라인에는 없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테스트해보실 수 있게 오프라인에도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이 화장 전에 써도 밀리지 않는, 끈적이지 않는 제형인데 또 수분 보습감은 오래가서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도 좋은 화잘먹 크림입니다. 이번에 에르츠틴이 십 주년으로 이 실트 크림 가격은 같은데 무려 두 배 용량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실트 크림 에디션 세트 구매하면 추첨을 통해서 샤넬 지갑 증정, 또 댓글 이벤트 참여 시 추첨으로 또 샤넬 지갑 증정, 애플워치, 백화점 상품권 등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더보기란에 링크 타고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구독자분들을 위한 증정 이벤트 준비해 주셨습니다. 대용량 실트크림 마스크 본품 세트를 열 분께 증정해드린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또 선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 한 요 정도. 더 이상 잡티가 진해질 수 없다. 오늘의 점심은 아마 락사를 먹을 것 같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전통 음식 락사 맛집을 갔다가 공항으로 반딧불 투어가 픽업 올 거다.
공항으로?
아, 공항이 아니라 <laughs> 호텔로. 물 좀 먹어. 그리고 변신! 근데 머리를 위로 묶어볼까? 난 긴 머리 치렁치렁 덥게 다닐 자신이 없어! 오늘의 룩은 약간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느낌. 왜냐면 우리는 정글 숲을 갈 것이니까. 맹그로브 숲 다 반딧불이 원숭이 어쩌고를 가거든요. 살짝 배에다 힘을 주고 있어야 된다. 안녕. 저희는 일 번, 이 번, 삼 번 시키려고요. 에어컨 있는 곳이 아닙니다. 와, 진짜 빨리 나와.
야, 그냥 오자마자 나왔어.
앉은 지 삼십 초 만에 나왔다. Beef noodle, 이펑락사, 밀크티, 깔라만시. 야!
아침 조식에 먹은
너무 시큼. 엄청 시큼해요. 밑에가 약간 시럽이 있나 보다. 밑에는 좀 달다. 음, 와우. 오, 지글지글 맛있는 냄새.
와.
완전 맛있어. 달달해. 음, 힘줄도 들어있다. 음, 스지 엄청 맛있어. 힘줄. 그냥 엄청 진한 소고기 국수. 이게 음, 음, 코코넛 국물 맛. 약간 향신료 안 들어간, 시지 않고 향신료 없는 똠양꿍 맛. 넌 이 면이 좋다 했잖아. 난 이 면이 싫어. 뚝뚝 끊기는 면. 쫄깃한 면이 아니라 약간 오도도로 우르르르르 하는 면. 족발 같아. 어, 그니까 색깔이 약간 족발 색깔이야. 한 나. 근데 생각한 맛이 아니야. 어, 탄맛이고 가, 간장 같은 느낌? 약간 단맛이 없어. 고기는 맛있어. 고기는 짭짤해. 밥은 생각보다 짠맛이 없어.
아, 너무 탔어. 너무 탄 맛이 너무 많이 나.
인영?
인형?
Yes. 헐, 우리 꼬진 차야. <laughs> Hello. 이게 뭔, 뭐예요? 어, 이거 바나나?
Uh, banana 튀김.
바나나 튀김.
Yeah. Coffee, cola.
커피?
Coffee here and cola over there and, and ice.
아, 아하. 오케이. 몇 개 먹을래?
나 세, 다섯 개.
다섯 개나 먹을 거라고?
아니, 두 개만 먹어.
생각보다 엄청 오래 왔어요. 커피. Hi. <laughs> 귀여워. 갑자기 약간 비가 와요. 근데 뭔가 금방 그치지 않을까? 여기 한국이야. <laughs> 조심해. 원숭이가 내 선글라스를 뺏어가지 않겠지?
너무 귀여워. 저 나무에 걸린 거 봐, 인영아.
어디? 안 보여.
저기 풀잎 맨 꼭대기.
어, 그러네. 쟤 완전 애기다.
아.
헐, 얘 귀엽다, 얘.
굵다고 해요. 음식 들어. 싸운다.
와, 와. 쟤네 둘이 막 눈 마주쳤어. 오, 싸운다, 싸운다. 쟤네 둘이 싸워, 싸워. 동물의 왕국이다.
아, 올라간다.
아, 저기 있다, 애기. 완전 애기 여기 있다.
걔 멍청하게 생겼어. 귀여워.
어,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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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악어 있지? 이모가 악어 있다 했지? 움직였어, 움직였어.
밥 먹고 나오니까 노을이 살살 지고 있어요. Let's go sunset beach.
이제 반딧불 보러 갈 거야.
엄마, 비, 비 많이 오면 갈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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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진짜 신기해.
오, 온다 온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온다.
와 진짜 신기하다. 오 잡았어. 오 대박 대박.
나도 들어볼래.
어떻게 들어볼 수가. 어때 효정? 어? 벌레야 그냥?
그냥 모기가 앉아있는.
<laughs> 나는 근데 사실 한 매미만 할 줄 알았어. <laughs>
도망가.
우와, 저기 있어.
우와, 진짜 예뻐.
엄청 많아.
왜 안 와?
그니까.
This is our price. And take this one. 한 시간 반. One hour body, thirty minutes.
오케이 오케이.
Yeah.
Good good. Is this the oil massage?
Yeah, yeah, oil massage.
오케이. 어머. 저는 발 마사지 삼십 분에 hot stone 하기로 했고 효정이는 오일 마사지. 그래도 한국말 다 하시네. 끝나고 따뜻한 티. 음, 완전 생강차구나.
이제 좀 간이 안 된 생강차.
음, 살짝 단. 저는 hot stone 마사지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몸 위에 수건 위에다가 뜨거운 돌을 올려놔. 되게 따끈했다? 그랬는데 이제 수건을 걷고 나서 뜨거운 돌을 올리는데 진짜 개 뜨거운 거야. 그래서 내가 돌판 구이가 되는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이제 그걸 식혀서 해주지 않고 그냥 네가 선택한 돌 마사지다 견뎌라 이런 느낌이었거든. <laughs> 그래서 근데 또 조금 참으니까 또 괜찮더라고. 뭐 괜찮았어요. 이제 얼른 집 가서 쉬어야겠다.
뭐 갑자기 왜 이쪽으로 태풍이 왔나 봐. 우리 못 가, 집에. 미쳤나 봐, 진짜. 어. 씻고 누웠습니다. 오늘도 진짜 알차게 놀았다. 일단 오늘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